이슬람교의 창시자 무함마드도 상인 출신이었지. 그래서 상업활동을 통해 이익을 얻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고 자유로운 상업활동을 인정했기 때문에 이슬람 제국에서는 무역이 활성화됐어. 이처럼 이슬람 제국에서는 상업활동을 긍정적으로 여기는 이슬람 교리와 도로망 정비와 같은 국가적 지원 덕분에 상업과 교역이 크게 발전하고 도시가 성장하고 국제 교류도 활발해졌어. 그 결과 이슬람 제국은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등 삼 개 대륙에 걸친 넓은 제국으로 점차 팽창했지. 이슬람 제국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통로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육로와 해로를 통한 동서교역이 활발했어. 지도를 봐. 이슬람 상인은 육로, 즉 비단길을 통해 아프리카에서 중앙아시아를 거쳐 중국 당나라까지 왕래했어. 또 이슬람 상인은 해로, 즉 바닷길을 통해 아프리카에서 지중해 인도양을 거쳐 중국 고려까지 왕래했지. 한국사를 보면 고려시대 벽란도에 아라비아 상인도 왕래했었다고 나오지. 이들 이슬람 상인들은 금, 은, 비단, 향신료 등을 주로 거래했어. 이슬람 제국의 동서교역이 활발해지자 유럽에는 중국의 제지법, 나침반, 화약 등 발명품과 이슬람 제국의 자연과학이 전해져 유럽 과학기술에 영향을 주었어. 또한 금은동을 화폐로 사용했고 어음과 수표도 거래했기 때문에 금융산업 발달에도 영향을 주었지. 쿠란은 알라의 계시를 무함마드가 정리한 이슬람교 경전이야. 이후 쿠란은 이슬람의 일상생활을 지배했어. 쿠란은 돼지고기를 금지하고 있어. 이렇게 쿠란에 따라 금지된 술, 돼지고기 등의 식품을 금지된 것이라는 뜻의 하람이라 하지. 반대로 먹을 수 있는 고기도 있어. 이슬람식으로 죽인 것들이지. 먹을 수 있는 육류는 허용된 것이라는 뜻의 할랄이라고 해. 히잡은 스카프, 차도르는 검은색으로 얼굴이 보이는 옷으로 천주교의 수녀님들이 입는 옷과 비슷해. 니캅은 차도르와 비슷한데 눈만 보이는 거고, 부르카는 얼굴뿐만 아니라 눈도 망사로 가리는, 즉 몸 전체를 가리는 옷이야. 이슬람 교도들이 꼭 지켜야 하는 다섯 가지 의무는 신앙 고백, 예배, 단식, 희사, 성지순례 등이야. 신앙 고백, 알라 이외에는 신이 없고 무함마드는 신의 사도이다. 이건 유일신 사상이지. 예배, 날마다 일정한 시간에 메카를 향해 다섯 번 예배를 올린다. 단식, 라마단 기간에는 낮 시간에 금식을 하며 절제된 생활을 한다. 희사, 자기 재산의 일부를 종교세로 납부해 가난한 사람을 돕는다. 종교세는 크리스토교의 십일조를 생각하면 돼. 성지순례, 평생에 한 번 이상 성지인 메카를 순례한다. 이슬람교의 성지는 메카야. 메디나 아니야. 바그다드는 상업의 중심지야. 바그다드는 현재 이라크의 수도지. 메디나, 헤지라 세 글자, 메카, 성지 두 글자.
이슬람 세계가 확대되니까 당연히 이슬람 문화도 확산되었겠지. 이슬람교가 확대되면서 아랍어도 같이 퍼졌고 그 결과 이슬람교와 아랍어를 공통요소로 하는 이슬람 문화권이 형성됐어. 즉 이슬람 문화권은 이슬람교 플러스 아랍어가 공통요소야. 아랍어는 이슬람 문화권의 통합에 기여했어. 아무래도 같은 언어와 문자를 사용하면 일체감이 생기겠지. 그런데 여러 외국어로 쿠란을 번역하면 알라의 뜻이 왜곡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아랍어로 된 쿠란만 인정했지. 그 결과 이슬람교가 전파된 지역에서는 아랍어가 공용어로 널리 쓰이게 되었어. 아바스 왕조가 당나라와 싸운 탈라스 전투 때 중국 당나라를 통해 종이를 만드는 기술인 제지술이 전해졌지. 당연히 종이로 책을 만들었겠지. 그래서 학문, 특히 이슬람교와 관련된 학문이 발달했어. 이슬람교 경전인 쿠란과 이슬람교를 창시한 무함마드를 연구하면서 다양한 학문도 발달했지. 하나씩 살펴보자. 쿠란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종교를 연구하는 신학과 율법을 연구하는 법학이 발달했지. 또 이슬람교 창시자 무함마드의 전기, 즉 위인전을 쓰는 과정에서 역사학이 발달했으며 특히 이븐 할둔의 역사서설이 쓰여졌어. 그리고 이슬람은 상업이 발달했으며 이슬람 교도의 다섯 가지 의무 중 하나가 성지순례라고 했지. 배나 낙타를 타고 장사를 하거나 성지순례를 하려면 지리를 잘 알아야 찾아갈 수 있잖아. 그래서 지리학도 발달되었어. 아라비안 나이트 다 알지? 아라비아 지역의 민담을 바탕으로 페르시아, 인도, 이집트 등 각 지역의 설화를 모은 이슬람 문학의 대표작이야. 종교가 이슬람교니까 당연히 이슬람식 건축 양식도 발달했겠지. 이슬람교 사원인 모스크가 지어졌고 아라베스크 무늬도 유행했지. 둥근 지붕인 돔은 평화를 상징하고 돔 끝에 초승달은 무함마드가 신의 계시를 받을 때 떠있던 초승달을 의미한대. 그리고 뾰족한 탑인 미너렛은 등대라는 뜻으로 종을 쳐서 하루 다섯 차례 예배 시간을 알린다고 하지. 또 모스크 내부를 장식한 기하학적 모양의 아라베스크 무늬는 우상숭배를 금지한다는 뜻이래. 모스크와 아라베스크를 헷갈리면 안 돼. 모스크는 건축 양식이고 아라베스크는 미술 양식이야. 즉 모스크는 건물, 아라베스크는 그림. 이슬람 문화는 자연과학도 발달했어. 영은 인도에서 처음 생겼다고 배웠지? 그걸 들여온 거야. 영을 발명한 건 아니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의 아라비아 숫자에도 영이 포함되지. 지금까지도 사용하잖아. 철, 구리, 납 등의 금속을 금은과 같은 귀금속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을 연금술이라 해. 또 알코올, 알칼리 등의 여러 화학 용어가 아랍어에서 나온 거지.
이슬람은 외과 수술도 발달했어. 그래서 진통제도 이때 개발되어 수술에 사용됐다고 해. 특히 이븐 시나는 의학백과사전인 의학전범을 저술했지. 이 책은 중세 유럽의 의과대학에서 교재로 사용될 정도였다고 해. 상업활동을 하고 성지순례를 하려면 지리학뿐만 아니라 하늘을 연구하는 천문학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하겠지. 그래서 지구의 경도와 위도, 지구 구형설 등을 연구했어. 또 이집트처럼 태양력을 사용하기도 했지. 사막 위에 태양이 내리쬐는 모습을 기억해.